친환경이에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 한여름에 태양볕 아래서 뛰는 또 마라톤 대회가 있어요. 그런 것도 있으니까. <laughs> 네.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 Oops. 이게 뭐야? 뛰는 또 중복이 돼.
목소리가 안 들려.
아, 제 소리 안 들리십니까?
이제 들려요.
아, 네네네. 좋아요. 계속 말씀드릴게요. 자, 방금 전에 runner's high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우리가 마라톤을 나가기 전에는 굉장히 아, 나갈까 말까 막 고민이 되잖아요.
네.
그런데 막상 일단 시작되면 굉장히 좋아요. 그 기분은 금세 느끼게 되거든요. Runner's high를 혹시 느껴보신 분 계신가요?
모르겠어요. <laughs>
처음 초반에 뛸 때는 몸이 굉장히 무겁던 것이 갑자기 이제 가벼워지면서 날아가는 느낌처럼 드는 기분이 있어요. 자, 그 기분을 얘기하는 건데요. 그 기분에 대해서 제가 읽어드릴게요. 상상하면서 들으세요. 나중에 여러분들도 느낄 것이니까. 희열이 물밀듯이 몰려오고 훈련의 고통은 녹아내리기 시작한다. 갑자기 생각이 조금 더 맑아지고 깊어진다. 다리에 느껴지던 고통도 사라지고 영원히 달릴 수 있을 것만 같은 기분이 든다. 마치 그 순간을 위해 존재하는 듯한 기분에 사로잡힌다. 이 기분은 달리기를 멈춘 후에도 지속이 된다. 몇 시간씩 이어질 때도 있다. 이러니 runner's high보다 더 좋은 게 있을까? 최근 연구에서 runner's high라는 명칭과 꼭 어울리는 사실이 밝혀졌다. 이 현상을 일으키는 두 가지 주된 화학물질이 뭘까요? 하나는 아까 어느 분이 얘기해 주셨고,
도파민?
엔돌핀.
아, 엔돌핀.
네. 이거는 그 아편제의 일종으로 중추신경계에서 생성된다라고 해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endocannabinoid라는 건데요. 바로 이게 마리화나를 이용하는 사람들의 그 희열감이랑 비슷하대요. 이와 같은 화학물질은 인위적으로 합성된 물질과 달리 정신건강 측면에서 나타나는 긍정적인 결과와 관계가 있으며 생리학적인 중독이나 의존성을 유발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마라톤 하면 중독이 되는 마약과는 달리 그러한 좋은 기분을 느낄 수 있다라고 해였어요. 달리기를 할 때 이런 좋은 물질들이 만들어지는 이유에 대해서는 수많은 이론이 제기되어 왔다. 몰입은 수개월 심지어 수년간의 훈련을 거쳐야 느낄 수 있는 손에 잘 잡히지 않는 경험인 경우도 있다. 반면 runner's high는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 조금만 노력하면 보상으로 얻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저께 효원님이 몰입에 대해서 약간 몰입은 아무나 느낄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방금 전에 runner's high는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 조금만 노력하면 보상으로 얻을 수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충분히 runner's high를 느끼실 수 있어요. 아마 오늘도 느끼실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Runner's high를 꾸준히 충분히 오랜 시간 느끼다 보면 궁극적으로 runner's high가 최고조에 이르렀을 때 여러분은 몰입을 경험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네. 네.
혹시나 달리시면서 내가 지난번에 수연님이 얘기하신 것 같은데 갑자기 속도가 빨라지고 내가 좀 달리는 게 날아가는 느낌이 든다고 하신 것 같았는데.
네. 저는 매번 느껴요.
그죠? 헉, 매번. 그게 바로 runner's high예요.
매번? 네. 그래서 멈출 수가 없어요.
<laughs>
그런데 막 발바닥이
그래서 젊어지고 예뻐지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막 발바닥이 아프고 무릎이 아프니까 멈춰야 돼요.
<laughs> 예, 마라톤화 쿠션감 좋은 거 신으셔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양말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네.
자, 보통 달리기 2분 18초 남았어요. 자, 그러면 핵심을 요약해 드릴게요.
네.
핵심 요약. 제가 여지까지 이야기한 거에 대한 핵심. 몰입이란 한 가지 일에 몰두하는 동안 몸과 마음이 연동하면서 나타나는 최상의 경험이다. 자, 이것은 심리학자 미하이 칙센트 미하이 박사가 이야기한 것이고 최초로 연구하였고 몰입이라는 용어를 처음 말했다. 몰입은 가만히 쉴 때보다 어떤 활동에 완전히 몰두하여 해결하려고 노력할 때 경험할 확률이 더 크다. 그래서 책 쓸 때도 몰입의 경험이 생기는 거예요. 몰입은 자기 목적적인 경험이다. 즉, 몰입 경험 자체가 보상이 된다. 우리 다 뛰고 이제 집에 들어가실 때 굉장히 뿌듯하잖아요.
네.
자, 1분 후면 보통 달리기를 끝내겠습니다. Runner's high와 몰입은 매우 비슷하지만 다른 현상이다. Runner's high는 뇌의 화학적인 변화로 희열을 느끼게 되는 반면 몰입은 뇌의 활성 변화로 현재 하고 있는 일에 더욱 집중하게 만든다. 마지막 문장입니다. 자기 목적적 성격의 소유자일수록 몰입을 경험할 가능성이 크다. 자, 이 얘기가 뭐냐면요. 제가 지난번에 우리 OT 할 때 말씀드렸어요. 성격이 꾸준하고 성실성이 있는 사람이 마라톤도 꾸준히 하게 된다고 말씀드렸거든요. 변덕이 심하고 성격이 이랬다 저랬다 하는 사람들은 마라톤을 꾸준하게 하지를 못해요. 자, 10초 뒤에 이제 보통 달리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3, 2, 1, 종료. 수고 많으셨어요. 가볍게 가볍게 심호흡 하시면서 쿨 다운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효원 러너님이 쓰신 모자처럼 한여름에는 저런 모자가 마라톤 할 때도 도움이 돼요. 이 목 뒤까지 햇볕을 가릴 수 있어서 저도 그런 모자를 여름에는 쓰고 달리기도 합니다.
음. 음.
챙이 좀 있어줘야 돼요, 여름에는. 대회 나가실 때.
음.
공부해야겠다, 공부.
자, 인증사진 찍도록. 아, 오늘 어떠셨어요? 느낌 좀 얘기해 보세요. 비가 올 때 오늘 우중충 뛰셨는데 윤희 러너님 또 예, 땅도 또 질어서 고생 많이 하셨어요.
네, 그냥 일반 도로에서 뛰는 거랑 모래에서 뛰니까는 속도도 안 나고 자빠질까 봐 막 <laughs> 겁나기도 겁나고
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힘들었어요. 네.
네. 자, 효원 러너님 우중충 하신 거 어떠셨어요?
신랑하고 아들이 못 나가게 하는 걸 <laughs> 나왔는데 너무 기분이 좋고 저번에는 비가 올 때 막 장화 신고 뛰었거든요.
아,
그랬더니 그게 그때도 좋았는데 물을 막 첨벙첨벙 해도 뛰고 나서 이제 뒤꿈치가 아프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마라톤 하시느니까 잘 달려지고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예.
시원하고.
아, 수고 많으셨어요. 우리 수연 러너님은 어떠셨습니까?
네, 저 핸드폰 비닐이 끼어갖고 지금 잘 안 보여요. <laughs> 근데 뭐,
아, 저희도 잘 안 보이네.
어차피 뛰어야 되는 상황인데 비 오면 어떠냐 하고 아까 다시 들어가서 모자 챙기고 비닐이 챙기고 나와서 뛰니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아, 너무 멋진 마라토너이십니다. 모두 멋진 러너세요. 자, 애나님, 우리 지난번에 우리는 이거를 외쳤거든요. 마라톤은 나에게 뭐뭐다. 한번 정의해 주세요. 아, 소리가 꺼져 있네.
마라톤은 나에게 성취감을 주는 기쁨이다.
오, 좋습니다.
오,
우리 다 같이 애나님이 말씀해 주신 거 우리 복창해 봅시다. 마라톤은 나에게,
마라톤은 나에게
마라톤은 나에게
나에게
애나님이 말씀해 주세요.
성취감을 주는 기쁨이다.
네, 성취감을 주는
성취감을
성취감을 주는
기쁨이다.
주는 기쁨이다.
기쁨이다.
아, 너무 좋아요.
성취감을 주는 기쁨이다.
네. 자, 인증 찍겠습니다.
너무 대단하세요. 비 오는데 나와서 뛰시고.
<laughs> 아, 재밌네요, 또.
너무 시원해요.
자, 인증.
인증.
하나, 둘, 셋.
나만 비닐인가?
짜잔. 됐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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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